마지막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정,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Hoy se enfrentan.
자, 이곳은 벌써 용광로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 경기는 마드리드 대 맨체스터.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슛! 엘링 홀란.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파트릭 비에이라 수비 성공합니다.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는 참 좋았는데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네, 위대한 미드필더 비에이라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 선수가 중원에서 슈팅! 페트르 체크! 루즈볼 튕겨나온 볼!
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마시모 오도, 비에이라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어, 오늘은 초반에 어떤 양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먼저 주도권을 잡기 위해 어떻게 할 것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거나 점유율을 높여서 기회를 엿볼 수도 있을 겁니다.
파벨 네드베드 크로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비에이라. 전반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양팀 모두 득점 없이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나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슛! 지금 건 정말 잘 막았는데요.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맨체스터 큰 키를 활용한 공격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좋은 볼터치. 슛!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펠레, 여기서 훌륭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역시 골 결정력 하면 두말할 필요가 없는 선수거든요. 방금 장면에서도 아주 잘 드러났죠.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일 대 영. 헤더! 튕겨나왔습니다. 레이카르트. 맨체스터 측면 공격 전술이 특징인 팀인데요. 역시 이런 전술을 사용할 때 포인트는 명확하겠습니다.
역시 무엇보다도 측면 공격수를 얼마나 활용할 수가 있느냐겠죠. 측면 공격수 중심으로 다른 선수들이 후방 공간으로 침투하거나 수비수들을 견제해주는 팀플레이 역시 중요합니다.
네, 측면 공격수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아, 여기서 뺏기면 위험한데요. 마시모 오도 끊어냅니다. 네드베드, 비에이라. 전반전 이십팔 분입니다. 네드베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레이카르트, 마시모 오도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슛!
와!
골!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맨체스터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반대쪽으로 갑니다. 패스 받아냅니다. 마시모 오도 움직임을 봤는데요.
아, 측면 비어있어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플라티니 기회를 만들어내는 멋진 패스 기대해보겠습니다. 소유권 가져옵니다. 거친 태클. 음바페,
네, 맞대결입니다.
음바페 길게 패스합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어, 방금 상황은 상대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정말 위험했겠는데요. 마시모 오도, 베르고미 공을 회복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전반 사십일 분을 지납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음바페, 비에이라, 네드베드, 반대편으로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음바페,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음바페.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드리드, 어, 전반전 선제골을 내준 가운데 하프타임이 찾아왔습니다.
Se recuerda a nuestros espectadores que las puertas del estadio se abren dos horas antes de cada partido para su comodidad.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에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흥미진진했던 전반전에 이어서 이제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역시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플라티니, 박스 안으로 붙입니다. 상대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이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아, 기가 막힌 패스! 과연 슈팅! 골포스트 강타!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음바페 세컨드볼 잘 밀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 보여주네요. 세컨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는데요. 쉽지 않은 상황인데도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세계적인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인 경기인 만큼 이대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양 팀의 전술 변화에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슛! 역전! 역전골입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음바페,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과감하게 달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음바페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마드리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뒷공간으로 알레산드로 네스타 인터셉트합니다. 골킥 이어가겠습니다.
마테우스, 오늘 결정적인 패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펠레. 자, 서로 만났어요. 수비 잘 막아냅니다. 엘링 홀란드,
역습 나가는데요.
릴리앙 튀랑, 펠레. 공간을 봤는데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맨체스터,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자, 남은 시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네스타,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Se va a producir un cambio de jugadores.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El dorsal diez, el dorsal diecisiete, el dorsal veinte.
마드리드, 아직까지 선수 교체 카드는 남아있는데요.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ocho, Bale, el dorsal trece, el dorsal cuatro, Iniesta.
에덴 아자르, 마테우스, 루드 굴리트. 아, 벗어났습니다.
Cambio de jugadores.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아, 수비가 침착하게 대처했네요. 깔끔하게 공을 건져냅니다.
비에이라, 요한 크루이프, 요한 크루이프 공을 띄웠는데요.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이니에스타 길게 찔러줍니다. 마시모 오도, 네드베드, 야야 투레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요한 크루이프, 요한 크루이프 왼쪽 측면으로 지금 열려있는데요. 때립니다.
있어요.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킬리안 음바페 세 번째 골 헤트트릭입니다. 아, 진짜 실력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
슈팅!
아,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아, 아쉽네요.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 팀 사기에 도움이 될 수 있죠.
돌파가 가능할지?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높게 찔러줍니다. 맨체스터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이니에스타 깊숙한 공 머리로 골키퍼의 선방 흘러나왔습니다. 에덴 아자르, 비에이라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마케렐레, 릴리앙 튀랑, 마드리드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Habrá tres minutos de descuento.
로빙 패스로 넘겨줍니다. 슈팅! 음바페 과감하게 마무리 슈팅까지 날려봤습니다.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김민재 흐름을 끊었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경기를 뒤집은 끝에 승리까지 가져갑니다.